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CUB 전대방송입니다. 지금부터 삼월 십구일 수요일의 저녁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C U B. 오늘의 헤드라인입니다. 우리 대학 신문방송사에서 수습기자와 수습국원을 모집합니다. 오는 이십육일까지 이천이십오 광주 우리말 가꿈이를 모집합니다. 오는 이십팔일 우리 대학 인문대 일 호관 일 층 김남주 홀에서 제이십사 차 로컬리티 콜로키움 대중음악이 민중음악으로 변용될 때 공감장과 음악의 힘이라는 주제로 강연이 진행됩니다. 광주광역시 남구에서 오는 사월부터 청년 고립 해소를 위해 따순 주먹밥 쉼터를 운영한다고 밝혔습니다. 자세한 소식 잠시 후에 전해드립니다. 첫 번째 뉴스입니다. 우리 대학 신문방송사에서 수습기자와 수습국원을 모집합니다. 전대신문과 전남트리뷴에선 기자를, 전대방송에선 피디와 기자, 아나운서를 각각 면접을 통해 선발합니다. 모집 대상은 학부 재학생 전체이며 삼 학기 이상 활동이 가능해야 합니다. 신문방송사 수습기자와 국원에겐 취재활동비 지급과 자기개발 활동 기록부 등재, 그리고 언론 관련 집중교육 등 여러 혜택이 제공됩니다.
지원 기간은 오는 이십칠일 목요일 자정까지며 우리 대학 신문방송사 홈페이지를 참조해 이메일로 접수하거나 신문방송사에 직접 방문해 접수할 수 있습니다. 대학 언론을 함께 이끌어갈 역량 있는 학부생 여러분의 많은 지원 바랍니다. 두 번째 뉴스입니다. 오는 이십육일까지 이천이십오 광주 우리말 가꾸미를 모집합니다. 국어문화원 연합회에서 올바른 우리말을 사용하자는 취지로 한글날과 세종나신날 행사 등에 참여할 수 있는 대학생, 대학원생, 청소년과 일반인을 모집합니다. 주요 활동으론 우리말 사랑활동 기획과 실천, 한글날과 세종나신날 행사, 지역언어 문화 개선 활동, 전국 우리말 가꾸미 협업 활동이 있습니다. 활동 혜택으로 우리말 가꾸미 임명장과 수료증이 발급되며 문화체육관광부 장관상, 국어문화원 연합회장상 등 우수 우리말 가꾸미 시상도 진행됩니다. 지원 방법은 국어문화원 누리집에 들어가 포스터에 첨부된 큐알코드에 접속해 지원 양식에 따라 작성 후 제출하시면 됩니다. 자세한 사항은 국립문화원 누리집으로 문의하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 뉴스입니다. 오는 이십팔일 우리 대학 인문대 일 호관 일 층 김남주홀에서 제이십사 차 로컬리티 콜로키움 대중음악이 민중음악으로 변용될 때 공감장과 음악의 힘이라는 주제로 강연이 진행됩니다. 지난해 말 십이 삼 계엄 사태와 대통령 탄핵 소추안 의결 과정에서 응원봉을 든 케이팝 팬들이 시위의 중심에 섰고 케이팝 노래가 기존의 민중가요를 대신했습니다. 우리 대학 호남연구원 에이치케이 플러스 투 감성인문학연구단 소속의 최유준 교수는 계엄 정국에 부각된 음악의 정치적 힘을 조명하며 이 행사를 통해 음악적 고고성에 대한 논의와 연결해 음악의 사회적 힘과 감성적 메커니즘에 대해 토론하는 시간을 가질 예정이라고 전했습니다. 이 행사를 통해 감성인문학연구단이 제시하는 공감장 개념을 구체화해보는 시간을 가지실 수 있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우리 대학 홈페이지 행사 일정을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마지막 뉴스입니다. 광주광역시 남구에서 오는 사월부터 청년 고립 해소를 위해 따순 주먹밥 쉼터를 운영합니다. 따순 주먹밥 쉼터 사업은 보건복지부 청년 고독사 고위험군 지원 사업으로 광주에서 유일하게 선정돼 시행됩니다. 남구는 오는 사월부터 백운광장 청년와락, 월산동 달매 커뮤니티센터 등 세 곳에서 쉼터를 마련할 예정입니다. 일 인 가구 청년은 평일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 자유롭게 이용 가능하며 셀프 주먹밥과 컵라면이 무료로 제공됩니다. 남구 관계자는 청년들이 따순 주먹밥 쉼터를 편히 이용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삼월 이십일 목요일의 날씨입니다. 내일은 최저기온 마이너스 일 도, 최고기온은 십삼 도입니다. 꽃샘추위가 지나고 다시 햇볕이 나며 따뜻해지기 시작합니다. 다시금 따뜻한 봄을 맞이할 준비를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